사랑은 모든 역경과 고난을 이기게 합니다. 아마 사랑의 힘보다도 큰 것은 없다 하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러나 여기 사랑의 힘보다 더 큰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나님의 은혜의 힘이에요. 은혜는 대가 없이 거둬주시는 것을 말하죠. 은혜의 힘이 큰 것은 사랑 위에 은혜가 함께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은혜 없는 사랑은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사랑 없는 은혜는 있을 수 없어요. 은혜는 절대적인 사랑을 동반합니다. 그래서 사랑보다 더 큰 은혜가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다 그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다. 이런 말씀을 해요. 여기 본문에서 말하는 은혜 위에 은혜라고 하는 말은 세 가지 의미가 있는데, 첫째는 뭐냐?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은혜 위에 더 큰 은혜가 임한다. 둘째는 은혜가 계속적으로 더 큰 은혜로 바뀌어간다는 겁니다. 그리고 셋째는 원어적으로 지역하면 은혜 대신 또 다른 은혜가 임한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본문에 말하는 은혜 위에 은혜라고 하는 말은 더 큰 은혜를 말하는데, 이 더 큰 은혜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말하는 겁니다. 구약의 율법보다도 큰 은혜를 말합니다. 오늘 본문 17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이렇게 말한 것처럼 구약의 율법 대신 은혜 자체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 은혜가 되신 예수님은 우리가 찾아서 만나는 분이 아니에요. 은혜가 되신 그분이 하늘에서 이 땅에 내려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만나지는 겁니다. 영이신 하나님이 직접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만나주심으로 우리에게 은혜가 무엇인가를 알게 하는 거죠. 그래서 십자가 사랑 위에는 저 위에서 아래로 흐르는 것이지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항상 하나님의 은혜는 찾아오시는 은혜, 위에서 아래로 흐르는 은혜, 이 은혜가 얼마나 큰지 오늘 본문에 얘기하면 은혜 위에 은혜다, 이런 말씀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보편적 종교는 인간이 신을 찾아갑니다. 그렇죠? 그러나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을 찾는 사람은 하나도 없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 말은 하나님을 찾아가서 만날 수 있는 사람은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은혜로 찾아오셔서 죄인인 인간을 만나 주심으로 말미암아 바로 인간이 은혜를 입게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여러분과 제가 은혜 위에 은혜라고 하는 말은 받은 은혜가 크지만 그 받은 은혜보다도 더 큰 은혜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에게 계속 찾아오는 은혜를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이 본문에서 은혜 위의 은혜라고 하는 말의 의미를 조금 더 깊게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째는 인간이 지은 죄보다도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는 너무너무 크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인간은 죄로 만들어진 존재죠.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먹물처럼 죄로 존재하는 것이 인간이에요. 인간의 현주소를 성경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어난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살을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데 빨랐다. 여러분, 이 말씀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인간 자체가 죄의 구덩이에서 뒹구는 존재라는 거예요. 이런 죄 많은 인간들이 먼저 하나님의 손을 내밀은 게 아니라 하나님에게, 하나님이 이 죄인들에게 손을 내밀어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십자가로 말미암아 그 사랑의 징표를 보이시면서 내가 너희들을 얼마나 사랑하는가, 은혜 위에 은혜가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죄보다 더 큰 은혜로 찾아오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간음하다 현장에서 붙잡힌 여인이 예수님에게 끌려왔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가만히 보시다가 하시는 말씀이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러니까 그 말씀을 듣던 많은 무리들이 돌을 하나씩 놓고 돌아갔다 얘기합니다. 근데 이 본문의 그 얘기 중에 나오는 이 현장에 잡힌, 간음하다 잡힌 이 여인은 죄를 들킨 죄인입니다. 근데 사실은 죄를 들킨 죄인보다 죄에 들키지 않은 죄인이 더 많아요. 여기 정말 여러분들이 앉아있지만은 드러나지 않아서 그렇지 드러나지 않은 죄인들이 더 많아요. 이게 현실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 드러나지 않은 죄를 지금도 감싸시면서 용서하시고 죄인인 줄 알면서도 다 이해하시고 용납하시는 분이 하나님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과 제가 지금 살고 있는 거지, 아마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죄를 까발려 보세요. 여기 얼굴을 들고 다니지 못할 사람들이 너무 많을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은총입니다. 은혜 위에 은혜가 임하다 보니까 이 죄를 감싸시는 하나님의 은혜, 현장에 잡힌 여인보다도 더 많은 죄를 지고 살아가는 우리들인데, 그를 감싸시고 오늘도 은혜로 덮으시면서 사랑해 주시는 이 은총이 얼마나 큰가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엄밀히 말하면 여러분과 제가 죄 때문에 죽어야 될 가장 더럽고 추한 인간입니다. 이런데 먼저 죄를 용서하시면서 감싸서 주시고 다시는 가서 죄를 짓지 말라 하시면서 그 여인을 보내시는 그 모습이 얼마나 큰 은혜 위의 은혜인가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저는 인생을 살면서 한 가지 중요한 것을 나이가 들면서 깨닫는데, 저는 성질도 급하고 <laughs> 그 다음에 또 불의를 보고는 참지 못하는 성격도 있고, 그래서 가끔 말하다 보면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는 말을 할 때가 가끔 있었어요. 그래서 집에 가서 회개하고 기도도 많이 했는데, 나이가 들고 십자가의 은혜를 깨닫고 하나님의 사랑이 뭔가를 조금씩 알아가면서 한 가지 느끼는 것은 뭐냐면, 그래, 이제는 좀 느긋한 마음으로 사람들을 용서하고 사랑하고 덮어주고 감싸주는 마음이 있어야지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제가 옛날에는 처음 목회할 때 원칙, 원칙, 원칙 굉장히 강조했어요. 근데 지금은 원칙보다 은혜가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돼요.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고 하나님의 사랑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가져봐요. 원칙으로 따지면 여기 앉아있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은 원칙보다는 은혜로, 은혜 위에 은혜라고 하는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총이 있기 때문에 오늘도 여러분과 제가 이 자리에 나와 앉아 있는 것이지, 그렇지 않아요? 이게 얼마나 큰 은혜인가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전화 받으세요. 하나님께서 지금 저렇게 전화를 하시니 얼마나 축복입니까? 하늘의 전화가 이렇게 오시니 너무너무 감사해요. 나한테도 저런 전화가 좀 자주 왔으면 좋겠는데 하나님께서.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베푸시는 은혜. 이 은혜가 오늘 여러분과 저를 살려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죄를 용서하시고 감싸시는 이 은총, 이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산다는 것을 기억하고 오늘도 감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받고 있는 고난보다도 더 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인간은 살아가는 동안 고통 속에 함께 살아가는 것이 인간입니다. 아마 그래서 고난은 나의 가장 가까운 친구가 아닌가 하는 생각도 가져봐요.
저 집에는 걱정할 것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데도 그러나 내면을 들여다보면 얼마나 많은 고난이 있는지 말할 수가 없어요. 성경은 욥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인생은 고난을 위하여 낱낱이 불티가 위로 올라가는 것 같다. 여러분, 옛날에 장례 치를 때에 저녁에 이렇게 모닥불을 크게 합니다. 그러면 건들면 불티가 그냥 하늘로 올라가는데 너무 불티가 많아요. 근데 그렇게 불티가 많은 것처럼 우리 인생 속에는 고난이 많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수많은 불티처럼 인생은 고난 가운데 태어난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렇게 꼭 말씀하고 계세요. 같이 읽겠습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에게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이 부사 너희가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신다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너에게 고만한 정도의 어려움과 고난이 임한다는 거죠. 그리고 그 시험을 능히 감당할 수 있도록 예비해 놓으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마치 아브라함이 100세에 낳은 아들을 바치려 할 때 하나님이 양을 미리 준비하듯 우리 주변에 고난과 역경이 있겠지만은 그 고난을 이겨나갈 수 있는 길을, 믿음을, 힘과 능력을 우리에게 미리미리 하나님이 예비해 놓아주시는 이 은혜가 얼마나 큰가를 알아야 된다는 거죠. 우리에게 고난은 언제나 찾아옵니다. 이 고난은 우리를 성숙하게 만드는 영적인 도구입니다. 고난이 올 때 내 자신을 바라봅니다. 고난이 올 때 회개합니다. 고난이 올 때 믿음으로 살려고 합니다. 고난이 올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돼 있어요. 여러분, 정말 등 따시고 배부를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고마워서 와서 엎드려 기도하는 사람 얼마나 많겠어요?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런데 나에게 정말 고난이 와요. 그게 어떤 고난인지 모르겠지만 나에게 고난이 와요. 그러면 나오지 말라고 그래도 나와서 기도하게 돼 있는 게 인간의 본성이에요. 그게 고난은 하나님께로 이끄는 축복의 통로이기 때문에 이 더 큰 은혜를 또 그때 주십니다. 왜? 기도하니까 은혜 주시고, 고난을 통하여 회개하니까 은혜 주시고, 고난을 통하여 내 내면의 세계를 깊게 묵상하다 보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큰 죄인인가를 알게 되다 보니까 하나님이 은혜 위에 은혜를 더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고난이라고 하는 것도 인간적으로 볼 때는 육신적으로 굉장히 나쁘고 힘들고 어려운 것은 사실이지만, 그러나 그 고난이 인간을 인간되게 만들고, 고난이 인간을 깊은 사람으로 만들고, 고난이 인간을 영원한 세계를 바라보도록 만드는 것이 고난이기 때문에 고난을 나쁘다라는 것으로만 단정짓지 말고 하나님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은혜 위에 은혜로 인도하시는 축복의 지름길임을 알고 오히려 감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뱀은 허물을 벗으면 뱀입니다. 근데 매미나 나비는 번데기에서 나오기 시작하면 아주 아름답게 변합니다. 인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고난을 통하여 다시 한번 나의 인간의 껍질을 벗기 시작하면 그 속에서 내 내면의 진실한 인성이 다시 한번 만들어지면서 인간다운 인간이 고난을 통하여 만들어지기 때문에 고난은 고난이 아니라 은혜 위에 은혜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의 지름길임을 우리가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게 되면 아말렉과 모세와 여호수아와 함께 싸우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엄청난 고난이 다가왔을 때 모세와 아론과 훌과 산에 올라가서 두 손을 번쩍 들고 기도할 때에 기도하면 이기고 기도 안 하면 힘들어서 손이 내려오면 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할 수 없이 옆에서 돌담을 쌓아서 손을 올리고, 그리고 아론과 훌이 손을 붙들고 모세가 기도를 열심히 하다 보니까 아말렉과 싸움에서 이기는데, 그때 한마디 주시는 말씀이 뭔 줄 아세요? 여호와 니시 얘기합니다. 여호와 니시라고 하는 말은 뭔 줄 아세요? 하나님이 이기게 하셨다. 할렐루야. 고난이 없으면 기도에 손을 들지 않습니다. 고난이 없으면 회개하지도 않아요. 고난이 없으면 이게 내가 최고인 줄만 알아요. 근데 고난을 통하여 인간은 나를 돌아보고 다른 사람의 처지를 깊게 볼 수 있는 눈이 그때 열리기 때문에 여호와 니시의 은총이 고난을 통하여 우리에게 오기 때문에 은혜 위에 은혜가 그때 임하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생에는 아말렉이 언제나 쳐들어옵니다. 마귀가 쳐들어오기도 하고 가난에, 물질에, 자녀에, 아니면은 질병에 이 아말렉들이 얼마나 쳐들어온지 모릅니다. 그때마다 여호와 니시의 은혜를 맛볼 수 있는 것은 고난을 통하여 기도하고 고난을 통하여 엎드릴 때에 하나님의 은총이 임하여 은혜 위에 은혜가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고난은 오히려 하나님의 은총을 맛보는 축복의 통로이기 때문에 은혜 위에 은혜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우리의 죽음보다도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인간의 가장 무서운 적은 죽음이죠. 죽음을 맞이하는 인간은 죽음이라는 공포에 떨어야 하는 존재입니다. 근데 성경 이렇게 얘기합니다. 같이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것이요 그 후에 심판이 있다. 안 죽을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근데 그 후에는 지옥이냐 천국이냐고 하는 심판이 있는 거예요. 그렇죠? 이것이 인간의 실상이에요. 이것이 인간의 본질입니다. 안 죽을 사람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만일 땅에 있는 우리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나니. 이 장막집이 무너진다고 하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육신이 꺼진다는 얘기예요. 육신이 땅속으로 들어갈 날이 온다는 거예요. 근데 이 육신의 장막집이 무너지게 되면 하나님이 지으신 천당이 우리에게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하늘나라의 영원한 집이 예비되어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죄가 없으신 분으로 죄 안에 있는 우리를 구원해 주신 십자가의 은혜가 아니겠습니까? 십자가를 통한 속죄의 죽음, 십자가에서 다 이뤘다라고 하시는 그 말씀 한마디 속에 이 죽음을 이기는 영원한 생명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죽음보다 더 강한 은혜 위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이 죽음을 이기신 선언으로 말미암아 십자가 아래에 와서 신앙을 고백하기만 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의 구주로 믿기만 하면 누구든지 하나님의 영생하는 나라로 우리를 인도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 위의 은혜라는 거예요. 인간에게 죽음을 이긴다는 사실은 인간에게 죽음이 있다, 그리고 죽음을 이긴다라고 하는 말은 인간은 하나님이 만든 존재라는 거죠. 그리고 인간은 천국과 지옥을 앞에 놓고 살아가는 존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천국과 지옥을 앞에 놓고 너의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천당, 이게 하나님이 정했는데 누가 막을 사람이 있겠어요? 아니, 대통령이 법을 정해도 막을 사람이 없는데 하나님이 천당과 지옥을 정했는데 내가 뭐 부정한다고 해서 천당과 지옥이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네가 어떤 형편에 있든지 너를 은혜 위에 은혜로 임하여 지옥에 떨어질 인간들을 천당으로 인도하신다고 하시는 이 하나님의 은총의 약속을 누가 막을 자가 있겠냐 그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주님 안에 있는 보잘것없는 존재예요. 그러므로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십자가의 은혜를 내 마음속에 받아들이는 거죠. 이 죽음을 이기신 분이 우리 주님이에요. 죽으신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신 분이 주님이에요. 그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것처럼 우리 마음속에 구원의 은총이 임하여 주님이 재림하시는 날 부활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은혜 위에 은혜는 죽음을 이기는 부활을 하신 이 은혜가 진짜 은혜입니다. 우리가 진정한 십자가 신앙과 부활을 신앙을 가지고 마음속에 있다면 두려울 것이 없어야 됩니다. 영원한 생명은 반드시 죽음을 통해서만 누릴 수 있는 길입니다. 죽음이 없이는 영생하는 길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죽음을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존재지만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이 죽음에 대한 문제를 해결할 때에 은혜 위에 은혜가 임하여 영생하는 하늘의 생명이 여러분들 속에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십자가의 은혜고 죽음보다 더 강한 하나님의 부활의 은총이고 주님의 사랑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여러분과 제가 이 죽음을 통하여 주님을 직접 뵐 수 있는 이 은총의 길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오늘 여기 계신 여러분들 마음속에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와 여러분의 구주가 되시는가 다시 한번 확실하게 마음에 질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만약에 내가 지금 죽는다 할지라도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로 말미암아 나는 천당 갈 수 있다고 하는 신앙 고백이 분명한가를 다시 한번 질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나의 영생이시요 나의 구주시요 나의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확실한 신앙 고백이 우리 마음속에 있는가를 확인해야 되는 거예요. 왜? 내일 일을 몰라요. 제가 일전에 예배 끝나고 가는데 좌측 깜빡이를 켜고 있는데 뒤에서 그냥 뭐가 와서 쾅 받는데 보니까는 배달하는 오토바이가 와가지고 그냥 받아버리고 말았어요. 그래가지고 반바가 날아갔어요. 그때 느끼는 게, 야, 오토바이가 받길 다행이지. 아니, 2.5톤 트럭이 와서 받았으면 난 어떻게 됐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 아니, 죽음이라는 게 말이요, 무슨 뭐 정해지고 오는 것 같으면 괜찮은데 이거 뭐 언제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어요. 그냥 오늘 살았다라는 것 자체가 은총이고 오늘 아침에 숨쉬고 교회 예배당에 나왔다는 것 자체가 은혜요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아니, 오늘 아침에 신발 못 신는 사람 많아요. 여러분, 아니 오늘 아침에 옷 못 입고 밖에 나오지 못한 분 많아요. 그 중에 내가 하나 낄 수도 있어요. 여러분, 심장이라는 게 이게 별거요? 딱 1분, 2분만 놓치면 끝장나는 거요. 아, 이건희 할아버지가 돈이 없어서 저렇게 하고 앉았겠어요? 예? 돈 가지고도 해결 안 돼요. 명예 가지고도 안 되는 거예요. 이 죽음이라고 하는 문제는. 그런데 하나님이 언제 어느 때 어떻게 죽은다 할지라도 너의 마음속에 신앙 고백이 분명하기만 하면 너를 은혜 위에 은혜로 말미암아 죽음보다 더 강한 능력이 하나님의 나라 천당에 인도하신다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영국의 저술가인 조지 매티슨의 아름다운 기도가 있는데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화창한 날에 오시든 비 오는 날에 오시든 상관이 없습니다. 저는 가장 기쁘고 행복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맞이하겠습니다. 하나님은 화창한 햇빛보다 귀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만 계시면 비가 와도 괜찮습니다. 하나님만 계시면 죽음도 두렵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죽음을 이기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죽음을 이기셨기에 저도 죽음을 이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갈망하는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입니다. 난 이 마지막이 너무나 좋아요. 제가 정말 갈망하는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입니다 라고 하는 이 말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근데 모든 인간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만 계속 받아먹고 살려고 그래요. 건강의 선물만 주세요. 돈의 선물만 주세요. 내 기도에 응답만 해주세요. 계속 그 선물만 좋아해요. 선물을 주시는 그분 자체를 좋아하지 않고. 어제 우리 손자 예찬이가 나한테 전화를 했어요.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그래, 잘 있다. 아, 제가요 이번에 수학여행을 갑니다. 그래, 가냐? 근데 말이요, 이번에 할아버지 제가 한 방에 6명이 자는데요, 이번에 내가 그 6명한테 통닭을 사야 됩니다. 그 말은 뭐예요? 돈 달라 소리야. 아, 머리 돌아가는 걸 못 당하겠어 내가. 그래, 얼마냐? 그러니까 한 마리에 17,000원인데 두 명에 한 명씩 먹으려면 3마리는 사야 됩니다. <laughs> 그래서 내가 그래 알았다, 무슨 말인가 다 안다 내가. 응? 그래갖고서 내가 그래 10만 원 내가 보내주마 하고서 내가 끊었는데, 벌써 머리 돌아가는 거 보니까 팍팍 돌아가. 할아버지 돈 빼먹는 걸 다 알아. <laughs> 여러분, 우리 중학교 3학년짜리도 이렇게 머리가 돌아가는데 선물을 우리는 받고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선물보다 선물을 주시는 분을 좋아해야지. 그렇잖아요? 근데 우리는 선물에 매여서 살아가. 그것보다 그것을 주시는 분이 중요한 거야. 이 땅에 우리가 선물을 많이 받고 살아갑니다. 선물 받은 거 감사하죠. 건강의 선물, 축복의 선물 다 감사한 겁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선물을 주시는 그 하나님 자체를 사랑하고 존경하고 그분께 가까이 나가는 것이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정말 여러분과 제가 이런 믿음으로 살아가면서 죄보다 높은 은혜, 응? 그리고 고통보다 더 큰 은혜, 더 나아가 죽음을 이기는 더 큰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는 하나님 그분 본체를 사랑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는 오늘 저녁부터 부흥회가 있고 다음 주에는 또 특별히 영혼을 건지는 그런 기간으로 정하고 우리가 맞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 그냥 오시면 안 돼요. 정말 무슨 수를 써서라도 한 명의 영혼을 주께로 인도하여 내가 이 큰 은혜를 그들에게 알게 하고 이 십자가의 은혜를 그들이 믿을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인도하는 귀한 하나님의 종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